아, 지랄. 아, 자살한다, 씨발.
어, 이런.
아, 뭐야. 어, 초가스가 자기 먹는 게 나아.
응, 응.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상한데?
와, 또 망가뜨려 버렸어, 그라가스가.
롤.
젠장 또 그라가스야.
야, 아,
마다가 먼저 알겠는데.
타이밍이 안 맞았네.
아, 그라가스랑 나랑 자꾸 안 맞아.
람머스 온다, 람머스 온다, 람머스 온다.
우와.
아, 살렸어, 살렸어.
응?
이 빼방 여기 있는데? 아, 씨발, 한번 터진다, 여기. 야,
이리 와줘.
공 2타가 참 들어오네.
<laughs>
왜 안 싸워줘, 이때.
와,
미친놈 온다.
이거 들어와줘. 땡큐다.
아니, 그렇게 세네, 진짜.
델타 반피 나온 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적당히만 때려도 될 것 같아.
어우, 새끼.
나이스.
공이 있을 땐 진짜 안 죽는다.
사라센스키.
와우.
나이스, 르블랑. 오케이, 르블랑 죽었습니다. 초가스 노플.
피 너무, 나 초가스만, 삼키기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은데. 귀찮은 거 봐.
내가 월석을 갔다.
아, 진짜. 람머스가 치감이랑 다 하네, 진짜.
안 갈렸네.
그래, 그래, 이리 와.
<laughs>
어이, 콩벌레.
일방적이야.
그래, 그래, 이리 와.
어,
안 돼.
공이 있으면 난 죽지 않아.
우주 최강을 지키지 못했어.
왕플레그.
르블랑이 왔네.
어이구.
아, 씨.
아니, 초가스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두개 잡아.
<laughs> 나이스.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샌드백이야.
아, 잡기 힘들어. 어,
한
아이고, 맞았다, 이거.
잡아먹히는데. 어.
아, 잠깐만. 으아, 아, 나쁜 르블랑.
알았어, 르블랑. 아, 저게 죽어?
까비, 까비, 까비. 와우.
아, 진짜. 맞대 된 거 개웃기네, 진짜, 씨. 가갑텔 2000, 가갑텔이 2100이야, 씨.
내가
<laughs> 나 무시한다, 애들.
그러게. 내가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무시하지 마.
스택이 되어라. 스택이 되어라.
무시하지 말라고. 나랑 놀아줘. 무시하지 마. 존나 좀.
그렇구나.
어우, 씨. 죽어라, 좀.
우리도, 우리도 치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치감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씨발.
<laughs> 시간 오고 있어.
지금,
끝없는 절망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다.
어우, 죽어라, 그냥, 씨.
이제 네 이름이
아,
상대에서.
지감이요.
웃겨.
르블랑이 잘하진 않았어, 다행이다. 한번 빠져야 될 뜻이라며. 여기 옆에 르블랑 있어서 나 가지 못한단 말이야.
아, 오지 마, 오지 마.
아우와.
봐봐.
죽었는데.
혼자서 싸울 거 아니면 안 돼.
나 리안들이랑 이제 잡아, 쟤.
나갔다 오른 거.
집었어.
내가 죽었잖아. <laughs> 씨발.
알바도.
공대 아리 도망쳐.
아!
어, 진짜. 와우.
아, 까비.
나이스.